안녕하세요, 카니입니다. 오늘은 캐릭터에 있어서 중요한 얼굴 그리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먼저 얼굴이 그려질 위치를 동그라미로 그려서 표시를 합니다. 이 동그라미는요, 얼굴 비율을 정해주는 기본 틀이 되어줍니다. 이와 같이 둥근 원형일수록 얼굴형이 둥글게, 각지면 각지게, 긴 원형일수록 얼굴이 길어질 수도 있으니 원하는 비율을 생각하며 얼굴형 기본 틀을 잡아줍니다. 실제 사람의 머리 비율은 얼굴 부분이 더 크겠지만 캐릭터 얼굴로 데포르메된 얼굴은 얼굴 위쪽인 머리 비율이 더 큽니다. 이 점을 생각하면서 얼굴형 그리기를 해봅시다. 살짝 긴 원형으로 원을 그려주세요. 그리고 세로선과 가로선을 그어줄 건데요. 이렇게 긋는 선을 십자선이라고 합니다. 십자선은 캐릭터의 얼굴 방향, 눈, 코, 입 등의 위치를 정해주고 시작하는 기초선이에요. 원형을 따라 캐릭터 얼굴을 그려줍니다. 이때 원형 모양을 그대로 따라 그리면 달걀처럼 둥근 얼굴형이 되니까 이마 쪽 선을 안쪽으로 넣어준 뒤 다시 둥글게 만들어서 볼살을 만들어줍니다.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. 참 쉽죠? 눈을 그리기 전에 세로선을 하나 더 그어 눈 위치를 정해주기도 하고 혹은 네모를 그려서 눈 크기를 정해주기도 합니다. 저도 한창 그림 연습하며 눈 위치 잡기 어려울 때 이런 식으로 연습했었습니다. 초보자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정면 눈을 그리다 보면 좌우 대칭이 딱 맞지 않는데 이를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양쪽 눈을 같이 그려주면서 눈꺼풀, 눈동자, 아래 눈꺼풀의 높이를 양쪽으로 줄을 그어보면서 맞추는 것입니다. 이 과정이 귀찮을 순 있겠지만 짝짝이 되는 눈을 여러 번 고치는 게 더 귀찮습니다. 그러니 사전에 조금 예방하면서 진행합시다. 우리의 코는 눈보다 아래쪽에 있어요. 그러니 코 위치를 잡을 때는 눈보다 살짝 아래에 잡아주세요. 입도 코 살짝 아래에서 곡선으로 그려줍니다. 잔선들을 지우개로 제거한 후 캐릭터 눈꺼풀을 칠해줍니다. 캐릭터의 귀는 눈썹과 코 사이에 그려주면 안정적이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정면을 그리고 나면 반측면을 그리고 싶죠? 반측면도 해봅시다. 반측면도 똑같이 얼굴형을 잡아줄 틀을 먼저 그려줍니다. 살짝 옆을 보고 있는 모습에선 뒤에 있는 머리 부분이 보이는데 그 부분에 원을 하나 더 그려서 틀을 만들어주고 진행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요, 납작해지는 얼굴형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반측면 캐릭터의 얼굴 중심선은 캐릭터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 중간에 그어주세요. 눈 위치를 잡고 네모를 그려서 눈 크기를 정합니다. 반측면에서 보는 얼굴은 정면보다 입체적입니다. 그래서 정면에서 보이지 않았던 이마 라인과 볼살이 더 잘 보이게 됩니다. 이 부분의 라인을 신경 쓰면서 그려주세요.
정면에서의 코는 중앙에 점 하나 찍어줘도 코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옆모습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입체적입니다. 그래서 코 위치를 잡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캐릭터의 코 모양을 그려본 뒤 코 아래 라인 부분에 선을 그어서 만들어 보세요. 우리의 시선에서 오른쪽 눈보다 왼쪽 눈이 조금 멀어져 있는데 이 부분을 간혹 더 작게 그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나 토시가 크게 들어가지 않는 이상 둘의 크기는 비슷하기 때문에 차이를 많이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왼쪽 눈은 눈꺼풀 옆면으로만 살짝 좁게 그려주세요. 캐릭터가 우리를 보고 있다면 눈동자의 방향이 바뀌겠죠? 왼쪽 눈동자는 안쪽으로, 오른쪽 눈동자는 거의 중앙에 가까운 위치에 있을 거예요. 눈을 그릴 땐 캐릭터의 시선을 항상 생각하며 그려주세요. 반측면도 정면과 마찬가지로 눈썹과 코 사이에 귀가 있습니다. 정면보다는 귀가 많이 보이게 그려줍니다. 얼굴을 완성했습니다. 이제 눈을 칠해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눈동자 묘사에 대한 것은 네오아카데미에 올라온 영상을 참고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 에어브러쉬를 사용하여 원의 아랫부분에 해당하는 앞머리 아래, 그리고 묶인 두상의 아래를 칠해주고 또 상대적으로 어두워지는 머리카락 아래랑 뒷머리도 슥싹슥싹 발라줍니다.